가까운 거리 갈 때 그거만큼 편한 게 없어요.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 뭐 저는 물론 가까운 거리 갈 곳이 없긴 한데 <laughs> 저는 출근까지 삼 분이 걸리 삼 분도 아니고 세 걸음 걸리는 사람이라 <laughs> 출근까지 세 걸음인 사람이라 산책용으로는 좋지 않을까. <laughs> 굴러서 가진 않아요, 여러분. 걷기는 합니다. 근데 진짜 그 애플워치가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? 제가 새벽에 계속 누워서 핸드폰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계속 알림이 울려요. 그래서 보면은 일어설 시간입니다. <laughs> 계속 떠요. 왜 자꾸 나보고 일어나라는 거야. 그래서 일어설 시간입니다. 일어설 시간입니다. 일어설 시간입니다. 계속 떠가지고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, 얘도 오죽했으면. <laughs> 한 자리에 계속 있으니까 얘가 어, 일어설, 일어설 시간입니다라고. 어, 진짜 떠요. 정말 어떻게 뜨냐면 애플워치 화면에 이렇게 뜨고 일어설 시간입니다. <laughs> 일어설 시간입니다 하고 그다음에 일어나기, 일어남 이렇게 있어요. 어. <laughs> 계속 누워있으니까 그러는 것 같아요. 이게 계속 애가 누워서 잠만 자니까 그런가 봐. 이상해. 그리고 계속 걷기 하라고, 목표 걷기 좀 하라.